맘모스 선수 굉장히 오랜만에 뵙는데
반갑습니다.
그동안 무슨 일 있었던 건가요? 왜 공부를 하고 계시죠?
이게 제 시합이 이제 4월 20일인데 4월 27일인가 4월 28일에 이제 생활체육 2급 자격증 시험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체육관을 차리는데 조금 <laughs> 도움이 된다고 해서 그래서 좀 미래적인 걸 위해서 두 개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즌2 교도소 이후에 엄청 오랜만에 뵙잖아요. 좀 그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네. 저야 테플로지의 기름칠도 조금 하고 이제 챔피언 벨트도 얻고 겸사겸사 커리어 좀 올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오랜만에 뵈니까 이런 공부하는 모습 굉장히 지금 안 어울리거든요.
<laughs> 네. 저는 어쨌든 좀 완벽해지고 싶고 좀 뭐라고 해야지? 웰라운드적인 면을 되게 중요시 여겨서 이런 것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격투기에 도움이 되나요?
<laughs> 도움은 일단 안 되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안 쓰던 머리를 작동하려니까 이게 좀 새로워지는 기분도 좀 들긴 하네요. <laughs>
공부하다 주무시진 않으시죠?
愛知県出身のホワイトタイガー稲田将司です。
自分のリングネームがなんでファイトタイガーですか？
そうですね、相手がマンモス選手ということなんで、もうホワイトタイガーのように噛みちぎってやろうと思ってます。どうも稲田将司です。ホワイトタイガーです。
ここはどこでなんですかね、稲田選手。
ここは今、東京のお寺ですね。東京タワーも見えて、パワーのあふれる場所ですね。
柔道をずっと二十何年やってて、でそこからアマチュアの、格闘技 MMA アマチュア戦績は4戦4勝。で、プロに入って今3勝1敗で、負けたのも1回怪我しちゃっただけなんで、実際負けないです。僕の方がマンモス選手より絶対強いですね。小学校3年生の時に、ちょっとあまりにもやんちゃすぎて、柔道をやってみないかってことを誘われて、小学校、中学校、高校、大学まで全国大会でも活躍して、大学の途中の時に、ちょっと人を殴ってみたいっていうのを欲から、アマチュアの格闘技に出てみようって思って、それで4回出て、4回とも1ラウンドで KO して、で、そこからまた柔道をやろうってなって、日本の実業団っていうのに所属しながら、柔道をやってて、それを32歳までやってたんですけど、コロナの影響で柔道の試合がないっていうことになっちゃって、こんなつまらない人生じゃいけないなと思って、格闘技をまたやろうってなって、プロになって2年ですね、今。
格闘技と柔道と比べて、柔道の方がどうなんですか？面白くないかったりとかするわけなんですかね、格闘技に比べると。
そうですね。やっぱ柔道はルールが多いんで、あと、殴っちゃダメじゃないですか。けど格闘技は殴って褒められる世界じゃないですか。それに惹かれて格闘技に来ましたね。
마모 선수? 지금 이게 점수가 몇 점이죠?
이제 평균 60점을 맞아야 되는데, 사실 간당간당합니다, 지금.
아니 지금 이거 60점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여기 제 주 종목인 교육학이 있으니까 이제 교육적으로 좀 점수 이렇게 분배해가지고 <laughs> 나눠 가져서 평균치 맞추고 있습니다.
간당간당하면 위험한 거 아닌가요?
격투기는 압도적인 걸 좋아하는데, 이런 공부 같은 경우에는 좀 간당간당해야 사람 좀 끌리는 마음이 좀 생기잖아요. 그래서 좀 이런 간당간당한 싸움도 종종 해보고 있습니다.
아, 밀당하시는 건가요?
그쵸. <laughs> 연애도 약간 이런 비슷합니다. 한 60점 왔다 갔다 하는 점수로.
혹시 지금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마모 선수 결국에는 이제 돌고 돌아서 다시 BLACK COMBAT에서 돌아오게 되셨잖아요.
저는 항상 교도소 때도 그렇고 바로 BLACK COMBAT을 뛰고 싶었는데 좀 큰 선수들이 좀 숨어 있다 보니까 좀 제 시합 기회를 얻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있는 선수들을 다 좀 정리하고 나니까 다시 이제 블랙컴뱃에서도 큰 선수들이 많아서 그 선수들까지 잡으러 제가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뭐 디베에 최근까지 잠정 챔피언이었던 뭐 사카이 선수, 또 로키 선수, 뭐 아자 선수, 중량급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네. 확실히 저도 언젠가는 붙는다고 생각하고 그 선수들을 또 분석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 선수들한테 이번 화이트 타이거 선수를 기점으로 해서 명분 쌓아서 다시 그 선수들에게 도전을 하든지 도전을 받든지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지금 이 선수를 이기고 나서 로키 선수 붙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何をお参りしましたか？
そうですね。次のマンモス選手に僕が絶対勝つよっていうのを今思ってました。お参りして。
普段でもやっぱお寺みたいなのはよく来てるって感じですね。
そうですね。僕は京都に行ったりとか、まあ、地元のお寺さんにもランニングして行ってお参りして帰ってきたりしますね。
普段の一日、日程っていう形ではどうやって過ごしてるんですか？なんか大学でもなんか講師というか、そういう先生みたいなこともやってるって聞いてるんですけど、そこはちょっとどの感じですかね？
ああ、そうです。はい。そうですね。今まだ、愛知の大学の柔道部のコーチをやってて、なんで僕はそこの大学出身なんですけど、やっぱり僕らってでかい相手が日本にあまりいないんで、練習相手が。なのでまあ、その柔道のでかい相手と組み合ってっていうトレーニングを結構するために、練習に行かしてもらいながらコーチもやってるって感じですね。
ああ。
왜 이렇게 빨리 나오셨죠?
오늘은 이제 저만을 위한 게 아니라 이제 촬영자분들을 또 위해서 편의를 위해서 좀 빨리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어디 가시나요?
이제 공부했으니까 이제 머리를 다시 환기를 좀 해줄 취미생활 노래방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노래방이요?
이제 몸이 커서 좀 울림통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노래 취미도 살짝 갖고 있습니다. 화날 때마다 좀 가서 비명 지르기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조금 공부하고 머리를 바로 식히시네요.
축적되는 게 좀 많아서요. <laughs> 바로바로 좀 풀어줘야 되는 스타일입니다.
라도 신속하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일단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고해 한번 부르겠습니다.
고해요? 그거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곡 아닌가요? 누구에게 바치는 곡이죠?
미래 여자친구 및 결혼 상대에게 바칩니다. 어찌합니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감히 제가 감히 그녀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디에 있나요? 제게 그녀 하나만 허락해
왜 이렇게 창피하세요, 친구분?
지금 딱 좋아요. 그 느낌으로
아, 이 노래를 들을 수 없는 여자가 없다는 게.
야, 촌철살인인데?
남자 두 명이서 이렇게 만나요, 이게?
最近、まあ、赤澤選手から始まって、まあ、ちょっと日本の選手が BLACK COMBAT 選手に本当に負けてるっていうのが結構続いてるんで、まあ、酒井選手もあれなんですけど、まあ、正直日本のヘビー級は僕が一番強いんだぞっていうのを見せるために、まあ、韓国の BLACK COMBAT 選手を僕が一人ずつ倒していきたいなと思ってます。で、まあ、最終的にはヤン・ヘジュ選手倒してチャンピオンになって、僕は BLACK COMBAT の頂点に立ちます。そうですね、赤澤選手は、まあ、あの試合は純粋にスタミナがなくて、まあ、ガス欠してテイク取ろうとしても取れなくてっていうので、まあ、自分で自爆しちゃったのかなっていうのと、まあ、あとは酒井選手は純粋に寝技でヤン・ヘジュ選手に腕取られたんで、まあ、僕だったらああいうふうには絶対ならないし、逆に僕が腕を取ったり足決めたりとかができるんで、まあ、そこが全然違うかなと思います。
やっぱ BLACK COMBAT に、舞台っていうか、その大会時代にことに関してはどう思ってますか？
はい。そうですね。本当にいろいろ YouTube とか見させてもらっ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大きい大会で人気もすごいあるんで、もう僕もそれによって人気の選手になって、まあ、BLACK COMBAT でも日本でも活躍できる選手になりたいですね。
너무 제 모든 걸 보여드린 느낌이라서 사실 조금 옷을 벗은 느낌이네요. 좀
후회하시나요?
끊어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다 보여드린 것 같아서 부끄러워요.
이제 어디 가시나요?
이제 그 김중우 선수 그 형님 만나러 갑니다.
김중호 선수면 이번에 성명준 씨랑 하시는 분 아닌가요?
네네, 맞습니다. 저희 체육관으로 오셔서 저랑 같이 또는 해준이 형이랑 같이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심하게 와. 밥 먹자.
알겠습니다, 형님. 여기입니다. 다이어트 식단.
이것도 많이 먹으면 살쪄.
엄호 선수 지금 맘껏 드셔도 되지 않나요?
저는 좀 몸무게를 내리는 걸 좀 더 좋아하거든요. 좀 더 가볍게 싸우고 싶기도 하고. 몸무게는 이제 120kg를 어느 정도 맞춰야 되지만 그 이하로 좀 내려갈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량 중에 있으신가요?
네. 그래도 살 좀 많이 빠졌습니다. <laughs>
아, 전혀요. 저는 오늘 몸을 섞어보는 사람이잖아요, 당신과. 빠졌다고 생각하시나 보네.
그 빠지고 나서 만나 뵀습니다. <laughs>
김중호 선수는 성명준 씨와 대결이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그것 때문에 지금 익스트림 컴뱃에서 같이 훈련하는 건가요?
네, 훈련하고 있는데 격투기를 안 해보고 주짓수나 레슬링을 했기 때문에 타격적인 부분과 이제 뭐 그라운드를 섞어서 하는 부분을 네, 김명환 선수가 많이 알려줘요.
이 중우 형님이 식당으로 치면은 요리 재료가 냉장고에 엄청 많은 겁니다. A급, S급 요리들이 엄청 많은데 이제 플레이팅 하는 방법을 아직 모르시는 것뿐, 이제 플레이팅 하는 방법만 알면 재료가 넘쳐나니까 그걸로 이제 요리를 맛있게 하실 수 있고 MMA 선수로서도 크게 성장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직 플레이팅은 안 돼 있다.
이제 플레이팅을 하시러 저희 체육관에 오신 거죠.
제가 알기로는 화이트 타이거 선수가 유도를 엄청 오랫동안 했더라고요.
아, 유도, 아우. 유도 설명, 아유, 유도는 도복 없으면 에어로빅이야 그냥. 에어로빅이야 아니야.
댓글 감당 가능하세요?
댓글? 몰라. 내가 하는 사람 아니니까.
유도에 이응자만 나와도 굉장히 소스라치게 놀라시네요.
저 유도하시는 분들 좋아하는데 그분 때문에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아졌어요. 일단 저는 김명환 선수가 맘모스님이 진짜 시합 많이 떴으면 좋겠어요. 더 유명해지고 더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성실합니다. 오전에도 운동하고 오후에도 운동하고 뭐 솔직히 같은 중량급을 얻어 쉽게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 덩치에 운동할 사람도 많지 않고. 근데 본인이 경량급들이랑 하면서도 개인적으로 본인이 해야 될 것들을 계속 계속 채우는 사람이라 가지고 얼마나 어떤 노력을 하는지 보여요. 노력하는 만큼 좋은 성과가 항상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僕はホワイトタイガーなんで、やっぱり外で練習するのとか、まあ、走ったりとかも好きなんで、まあ、それを僕の特技である縄跳び、まあ多分マンモス選手にはできないと思うんですけど、まあ、やってみせたいと思います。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지금?
どうかしました？
いや、ちょっと今ちょっと失敗しちゃいました。すいません。
이게 어떻게 된 거죠?
どうかしましたか？
ちょっと今日コンディションが悪いですね。いや、ちょっと今日なんかちょっとおしゃれな靴を履いてこようと思っちゃって。いつもトレーニングシューズだったらもっと飛べるんですけど、まあそうですね、マンモスみたいな、まあデブい人よりは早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さすがに。あれ、これ僕に似てますね。パワーもらえますね、やっぱり。シャドウしに行きましょうか。
혹시 지금 힘드신 거 아닌가요?
しんどそうに見えますけど、どう
いや、全然大したことないですね。 <laughs> まあしかもマンモス選手はなんか7勝1敗6連勝って聞いてるんですけど、まあ正直強い選手やってないですからね。僕みたいな本物とやったらまあすぐ負けちゃうんじゃないですかね。マンモス選手、俺が噛みちぎってやる。
마모 선수? 쌤은 잘 지내나요?
<laughs> 와, 이거 기억해 주신 분이 정말 한 3, 4개월에 한 번씩 나오시거든요.
저걸로 찍으면 되나요?
여기 있는 애가 쌤인데 이따 체육관에서 제가 쌤이 좀 많이 얇아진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트 타이거 선수가 마모 선수 너무 뚱뚱해서 느리다고 하던데요.
기분이 조금 나쁘긴 한데 <laughs> 얼마나 빠른지 봅시다. 스피드에 대한 거는 아고라에서 한번 붙는 걸로 하고, 얼마나 준비해서 나오실지는 모르겠지만 가볍게 생각하셨다가는 좀 큰 코 다치시고 돌아가실 생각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족은 데려오지 마십시오. 큰일 납니다. 가족들 다 슬프면 좀 그러잖아요.
역시 맘모스 패드립 쳐버리네. <laughs> 역시 맘모스 그냥 가족욕까지 서슴없는 잔혹합니다. 아주 조심하십시오 상대방 화이트 타이거. 예.
ここはメズムホテル、メズム東京ホテルなんですけど、すごい、まあ韓国で言えばカンナムみたいなもんですかね。見てください、すごい景色ですよ。本当に。まあ今さっきご飯食べたんですけど、まあ、夜飯前にちょっとウォーミングアップでもう一回何か食べようかなと思ってきました。
夕方5時しか立てないですけど、昼って何時ぐらい食べました
さっき3時ぐらいに焼肉食べました。
か？すぐやっぱ食べれるもんですかね。
そうですね。まあさっきはご飯大盛り2杯だけ食べたんですけど、ちょっとまあ抑えたんで、まあちょっと夜飯前にもう一回ちょっと腹ごしらえしようかなみたいな感じですね。
이런 view를 보시면서 무슨 생각하시나요?
やっぱり僕もいろいろ苦労してきた人間なんで、まあこういう一番ホテルの一番上で食べるご飯とかで、ね、こういう綺麗な景色を見て、まあ自分もこういう高みにどんどん上がっていきたい。まあディープのチャンピオン、BLACK COMBAT のチャンピオンになって、こういうところで常に食べれるような世界に行きたいですね。この今回の BLACK COMBAT ライズという名前の意味の通り、まあ、僕も飛び上がって、まあ、行きたいですね。まあ、マンモス選手も7勝で僕も今2連勝してるんで、まあ、チャンピオンに近い選手って聞いてるんですけど、まあ、僕がぶっ倒して、僕がチャンピオンに挑戦していきたいですね。うん。美味しい。
マンボス選手もやっぱ相当食べるらしいんですけど、やっぱり力で負けない自信ありますか？
あ、もう全然もう、マンモス選手見たら、ボヨーンってしてるんで、まあ正直全然何の問題もありません。
확실히 피니쉬율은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저도 최근에는 4연속 KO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연승만 봐도 저는 6연승이고, 그래서 아마 그 구간 뚫어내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선수는 알 겁니다. 제가 더 높은 선수고 저한테 도전하는 입장이니까 더 심장적으로 더 쫄리는 건 그쪽인 것 같습니다. 사실 무게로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으면 전 너무 좋습니다. 사실 일반인들은 제가 얼굴이 이렇고 뭐 귀도 만두귀가 아니고 배도 이렇게 어느 정도 나와 있으니까 만만한 줄 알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은 제가 보기와 다르게 아주 강한 거를 알기 때문에 선수들이 많이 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모르고 그 얘기를 하는 이 선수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매치를 받았겠죠. 그런 생각 갖고 있는 거 너무 좋습니다, 저는. 제가 듣기로는 화이트 타이거 선수가 오퍼를 받고 매우 기뻐했다고 하는데 사실 기뻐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원래 그 정도 레벨한테는 오퍼가 안 가는 게 맞거든요. 저 덕분에 오퍼가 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와 BLACK COMBAT 쪽에 감사를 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받은 기회인 만큼 이번에 꼭 맘모스 선수를 꺾고 자기는 더 높은 곳에 올라갈 거라고 하거든요.
그거는 다음 경기부터입니다. 일단 이 경기는 지고 다음 기회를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렇게 될 거고요.
まあちょっとこれが娘なんですけど、まあ本当にもう可愛くて可愛くて、いつももうちょっと、まあ試合見に来てくれて、応援してくれて、毎回毎回力になりますね。前回の試合も本当に娘がパパーってずっと叫んでるぐらい、まあ YouTube に残ってるんですけど、まあそれぐらいみんな応援してくれて、本当に僕の力の源というか、めちゃくちゃ元気です。
結構元気です。
もう体力が無限なんじゃないかっていうぐらい、どこ行っても走り回ってて、
すごい。さすがそのパパの娘。
はい。まあ、僕の血をめちゃめちゃ受け継いでますね。だから顔だけはちょっと似てほしくないんですけど、まあやっぱ女の子なんで。 <laughs>
제가 듣기로는 화이트 타이거 선수가 애처가라고 들었거든요.
まあ僕正直奥さんと出た時は、まあ会社勤めしてて、まあ大企業にいたんですけど、まあその時は柔道をずっとやってて、まあ格闘技をやってる顔は奥さんは知らないかったんですね。柔道をやってる人だっていうのは知ってたんですけど、まあけど途中からちょっともう柔道が試合もないし、あれだからもう格闘技行こうって言ったら、僕なら大丈夫だよって言ってくれて、何でもできる、絶対勝てるよって言ってくれて、まあ、それを背中を押してもらったんで、まあ、それで格闘技しゃ行こうっつってプロデビューしたって感じなんで、もう本当に、まあ正直お金の面も本当にいろいろ助けてもらったりとかもあったし、本当にもう、なんていうんですかね、裏切ることは絶対にできない存在というか、もうそうですね。だからその分僕もこれから、まあ、ジムもやるし、自分も有名になって、ビッグになって恩返ししていきたいなと思ってますね。
いやー、本当に最初、BLACK COMBAT の試合の話をいただいたときに、僕本当寒気が出るけど、ブワーってなって、うわー、このチャンス絶対掴んでやると思いましたね、本当に。
BLACK COMBAT に試合に出たがるっていうか、好きな理由っていうのは何でしょうか？
韓国でいう日本の雷神みたいな言われたんで、それもありますし、まあ、YouTube いろいろ見せてもらった時にすごい人気があって、もうすごいなんか熱いなと思ったんですね。まあ、それで有名になるきっかけになるなと自分でずっと思ってたら話をいただいたんで、もうブワーなりました、本当に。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아, 또 오랜만에 뵙는데 이번에 맘모스 선수와 드디어 오랜만에 BLACK COMBAT 복귀를 해요.
네. 네네.
어떠신가요?
중량급 쪽에 명환이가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국내 헤비급에서. 아마 요번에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지금 보시면은 살도 많이 빠졌고 엄청납니다, 지금. 네.
이번에 라이즈 대회 때 익스트림 컴뱃에서 지금 레버넌트 선수도 출전하잖아요. 두 명의 선수가 다 출동하는데 좀 어떠신가요?
네네. 네. 둘 다 저는 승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올라가야죠. 라이즈를 밟고 이제 메인으로 올라가야죠. 넘버링으로.
아, 제가 궁금한 게 이제 BLACK COMBAT 챔피언인 더비가이 선수가 있잖아요, 여기.
네. 네.
그럼 이제 맘모스 선수도 중량급이잖아요.
네.
이 두 분을 싸울 수 없지 않나요?
저도 그게 참 고민이고 걱정이고. 둘한테 물어보세요.
양희준 선수는 더 험악해지셨네요.
아, 험악해졌어요? <laughs> 수염이 다게스탄 수염 보여줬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최근에 드라마 촬영이 있어가지고 이것 이미지에 맞는 역할 때문에 좀 길렀습니다.
이번에 맘모스 선수 경기가 있습니다.
아, 예.
어떠신가요?
아, 저도 이게 명환이가 시합 나가니까 또 이게 저 시합 나가는 것처럼 뭔가 좀 떨리고 이번에도 꼭 잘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방향이면 네가 나왔어야지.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다리 벌려.
엉덩이, 머리 누르고 엉덩이, 머리 누르고 엉덩이. 계속 누르고 있어. 오케이.
왜 이렇게 좋아하시죠?
몽고 싫으면 안 되죠. 다행이다. <laughs> 명환이 넘어질 줄 알고 놀랬네. 어우.
어우, 굉장한 거부랑 상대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상대가 잘 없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세상에 큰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다 어디 간 거야? <laughs>
어.
もう全然、僕のパンチも全部当たりますね。本当になんかプリンみたいですね。こうやって来てくれたら僕はめちゃくちゃ簡単ですね、正直。まあやっぱりマンモス選手はまあでかいだけですね。まあ相手もそんなに大きくない選手なのに押されちゃってるんで、まあこれじゃあ僕には全然かなわないですね。まあ正直、全然グラップラーっていうレベルでもないですし、僕のが100%グラップリング強いですね。こんな感じだったら僕にピッて取られて、あいたたたたたってなっちゃいますね、すぐね。
今回ですね、相手はマンモスで、稲田選手はタイガなんで、もう動物対決みたいになってるんですけど、どう思います？
そうですね。まあやっぱりマンモスなんてでかいだけっていうイメージなんで、まあ、僕はタイガーで動き回って、もうガブリガブリ噛みついて、最後は僕が息の根止めてやります。
여기 체육관에 영화 배우 있어요. 여기 범죄도시 1의 이제 진선규 배우님이라고. 저희 노잼이에요. 그 도끼 딱 들고 있으면 그 진선규 배우님이랑 똑같거든요.
별명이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
혼자 지원했어요.
저한테 계속 물어봐요. 형, 진선규가 나보다 잘생겼어요? 계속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네. 약간 살짝 질투하는 거지.
양희준 선수라서 화를 못 내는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괴롭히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맨날 학원폭력해요.
제가 맘모 선수한테 쌤 어딨냐 물어봤거든요.
아,
쌤 지금 잘 있나요?
보내버렸죠.
자신 없으신가요?
아유, 또 하나 하죠.
오!
멀리서 해야 된다, 멀리서. 이 그림자 안에서. 오, 그러니까. 오, 조명으로 가야 돼.
오, 이거 진짜, 이거 뭐지? 복근인가요, 이거?
아유, 감독님이랑 달리기 많이 뛰어가지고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거 진짜 복근인 것 같은데요?
체지방 좀만 더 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좀 더 위아래 리듬 섞어서. 좋아! 끝까지, 끝까지! 야, 우리 MMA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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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백으로 가, 백으로, 백으로, 백으로. 다리 세워. 예. 나이스! 좋아! 백으로 가! 완전 백으로 가, 백으로. 다리 세워, 일어나! 돌아, 돌아, 돌아. 끝까지 돌아, 끝까지 돌아, 끝까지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이번에 이제 라이즈로 이제 복귀하게 되셨잖아요.
네.
좀 어떠신가요?
저는 이제 시합을 바이퍼 형이나 주짓수 선수처럼 엄청 많이 가지면서 위상은 주짓수 선수처럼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중량급의 주짓수 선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타이거 선수가 준비 많이 해와서 블랙 아고라가 무너지는 일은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おいマンモス、俺は結果を残すために BLACK COMBAT に行くんだ。だから絶対マンモスには負けないし、俺はマンモスを倒して BLACK COMBAT でもチャンピオンになります。覚悟しとけよ。
너 나를 꺾고 올라갈 생각인가 본데 그거 다 개꿈이야. 내가 그 꿈 꺾고 병 느끼게 해줄게.
格闘技はな、体重じゃなくてテクニックなんだよ。お前は体重重いくせに口は軽いな。ベラベラベラベラうるせえんだよ。黙らしてやるからな。
너 내가 입만 나불거린다고 했었지? 그 생각 절대 바꾸지 말고 케이지로 올라와. 그땐 후회해도 늦거든. 네가 무시하는 그 몸무게로 내가 짓밟아줄게.
まあ今日本のディープのね、無差別級が韓国の選手に負けちゃってるけど、まあ俺は全然そんなことはないし、俺は絶対違うし、マンモスのあのブヨブヨの体を食いちぎってやるよ。
넌 내 화려한 복귀를 위한 제물일 뿐이야. 맛있게 먹을게.